승인할 준비가 됐네.
한판 하자. 테크 공격을 승인할 준비가 된 멩스크.
불 붙었어.
아, 종족전쟁 이거 아 너무 도파민 오지는데 한번 하니까. 아, 영상을 못 가져온 게 한이다. 네, 종족전쟁 해놓고 기본으로 우승하면 그게 무슨 재미야. 전 공학연구소를 히트시킨 적이 없습니다. 이게 얼마나 세? 그렇게 센가? 아까도 테란에다가 다 했는데 그냥 지던데? 가지고 가던데? 너무 약한데? 그냥 마린한테 찍김.
함대 알려라. 모두 철수한다.
전부기물임.
지금 당장.
뭐 저랩 단계 기물에 이제 신호탑 주고 빌드업 한다 생각하면은 나쁘진 않은데, 아 그렇게? 다 안 뜨면? 안 뜨면 <laughs> 죽는 거 아님? 진짜 모름. 아 근데 그걸로 빌드업 할 때 십자포화는 못 하겠더라고. 개똥됨. 나 여태 그거 짚고 이제 테란 가잖아? 14, 64, 04 딱 한 번씩밖에 안 뜨고 개처망하던데. 욕을 안 할 수가 없음.
함대 알려라. 모두 철수한다.
게임 이상해.
지금 당장.
광! 아, 망했다. 아, 종족전쟁 맹분 진짜 좋더라. 기본적으로 탱크가 2렙에 그냥 뚝 하고 나오니까. 조사대 이거 먹인다 치고 뭐 있냐 또. 전초기지 유령 있고 주력함대 그냥 맛있고 공여지책 맛있고 재무장 맛있고 모든 게 다 맹스크다.
함대 알려라.
아,
모두 철수한다. 지금 당장.
띠로리리로리.
다음은 누구니?
이거 들고 해방선한테 지면은 그거야. 초반 해방선은 못 이기는 조합. 그것은 포탑.
그래, 모두 정리됐고.
아. 으아.
업그레이드 완료.
이렇게. 집자. 나오라는 헤엄차는 안 나오고 연구소 보안만 잔뜩 나오네. 아. 야, 벌써 복사했어? 와, 포탑 마린보다 강하다.
그래, 모두 정리됐고.
업그레이드 완료.
이제 나오는 건 좀 이거 팔아가지고 보사 볼 수는 있는데 애매하네. 6450?
함대 알려라. 모두 철수한다.
오.
통신상 상무.
지금 당장.
집사.
다음은 누구니?
잘 들립니다.
공사.
폭주족.
누굴 처치하면 됩니까?
육사 황금? 개꿀. 보자.
우리의 뛰어난 지성으로 업그레이드를 완료했네.
목표물은 정하셨습니까?
업 발견. 아, 근데 이러면 육사에다가 돌렸어야 됐는데.
여기는 사이클론. 전쟁을 시작할까요?
진짜 육사 개잘 나오네. 보호막 발랐어. 극혐.
그래, 모두 정리됐고.
아. 와우. 하나, 둘, 셋, 넷. 자치령 정예군. 태연 발랐으니 4명 봐. 자치령 공군 아닌가? 그치, 잠그긴 좀 그렇지.
그래, 모두 정리됐고.
What? 50자. 50자.
업그레이드가 예정대로 완료됐네.
오, 64. 오케이, 일단은 이러면 후견이 나와. 네, 강급이 필요한데.
What? 이게 진다고?
함대 알려라. 모두 철수한다. 지금 당장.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듣고 있습니다. 불 좀 질러볼까?
하나, 둘, 셋, 넷.
잘 들립니다.
어? 황금공사.
사이클론.
야, 씨. 한 번 좀 나와봐라, 좀. 드렁. 와, 이거 메카닉 약해서 쓰겠나, 이거.
몸이 근질근질합니다.
어? 메카닉이 이렇게 허약해서 쓰겠어. 조졌다, 밀린다. 오. 야, 투견 딜량 1등? 정예 투견 아닌데? 투견이 얼마나 많은 거야? 한 턴에 몇 개씩 나오나? 근데 나 공사가 더 필요하겠는데?
그래, 모두 정리됐고.
뭘 도와드릴까요?
와우.
아,
업그레이드 완료.
소환 성공. 역시 그 종족.
하나, 둘, 셋, 넷, 다섯. 투견 6개? 6개면 개 많이 나오네. 코브라 버리면 안 돼, 지금. 나도 버리고 싶지만 버릴 수가 없다. 투견이 안 남아요. 아, 이거 큰일 났네. 뭐야, 이거 제련소였어? 레이너가 아니고? <laughs> 제련소 큰일 났네. 어떡하지?
그래, 모두 정리됐고.
소환 완료.
강급.
소환 성공. 역시 그 종족.
그런 것 같아. 이거는 64 넣고,
통신 개시.
이거 넣고,
출동입니까?
계속하라, 작전사령.
이거 돌리고,
전투를 위해 태어났다.
이거 넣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아, 돌리는 건 의미 없고요.
업그레이드를 사용 가능하네.
전장으로 보내. 좌표를 알려주셔야죠. 예?
소환 성공.
이번엔 확실하겠지.
역시 그 종족.
무슨 일입니까? 다음은 누구니?
와, 씨. 뭐? 바이킹 많아서 안 돼. 탱크 별로 없어, 지금.
혼자서 버겁습니다.
공중을 바이킹 다 잡아야 돼. 어차피 뭐 정리도 못하네. 바이킹 이거 중폭 달았으면은 이거 맞고 죽었어, 나. 이건 제련소가 신인 거지. 영웅 불멸자는 원래 멩스크 앞에 무너지는 게 <laughs> 정배인데.
함대 알려라. 모두 철수한다.
흥천자, 피닉스, 스탠먼, 제라툴.
지금 당장!
아이고, 맛없다.
말씀하시오, 사령관.
우리의 뛰어난 지성으로 업그레이드를 완료했네.
또라툴? 매턴 이제 딸깍딸깍 누르면서 토르 정리하고 싶지 않은데.
그렇소.
투견 정의가 많이 없구나. 아, 이거 정의에 싹 다 해야 되는데. 큰일 났네.
아, 이러면 어떡하지? 투견을 쳐낸다. 해방선을 쳐낸다. 압축은 해야 되잖아. 고필드. 지금 나 지상 메인딜이 투견이란 말이야. 아이씨. 저거 정예화 다 하려면 강급 있어야 되는데. 해방선을
그래, 모두 정리됐.
할까 말까 졸라 고민이야. 어? 중지도 들어왔다. 어?
업그레이드를 사용 가능하네.
탱크는 계속 늘어나잖아. 근위대 정예. 그러면 공사 쳐내고 요거 늘려주면은 오히려 좋아.
소환 완료. 짠!
이거 육사 업을 줘야겠다.
소환 성공. 역시 그 종족.
말라쉬. 좋아 좋아. 고개도 뽑았으면 거개면 다 뽑았지. 레이너도 뽑았으면 레이너면 다 뽑았지. 진짜 다 뽑음. 제발 다 뽑게 해주세요. 역시 후반에 멩스크 보여다오 제발. 정예 전차가 8개밖에 없네. 근위대 전차가. 오, 폭발한다 바이킹 애들이. 대공은 나의 것. 대공 사냥꾼 김정의 바이킹, 김근위대 바이킹. 근데 이거 어떡함?
그래, 모두 정리됐.
성공. 역시 그 종족.
아르타니스 워필드 장군. 레이너 here. 딸깍.
업그레이드가 예정대로 완료됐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육사? 아, 탱크가 생각보다 적어서 어차피 막판 아닐까, 이 정도면. 이제 9대야 탱크가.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안되겠다. 야, 7만이네. 제련소 7만은 좀. 어휴 씨. 바이킹 길 하나는 기깔난다. 혹시 모릅니다. 잠깐만. 야, 너 내려오면 어떻게 되냐, 어떻게 되냐, 어떻게 되냐, 어떻게 되냐, 어떻게 되냐. 오니! 근위대.
그래, 모두 정리됐.
입니다. 탱크 팔자고? 탱크 팔면은 안 돼요. 아, 그래, 탱크 팔자.
업그레이드가 예정대로 완료됐네.
기술실 졸라 중요한데.
전투를 위해 태어났다.
아니, 공성전차 근위대? 쟤도 저거 있구나. Payback 받았어? 오히려 좋아. Payback 받았어. 바이킹 근위대 있네 여기.
적이 버겁습니다.
이번에도 얼리고 시작하고. 뭐야, 여기 알다가 두 개야? 이거는 좀.
혼자서 버겁습니다.
오, 과연 이야, 기어다니는 애벌레 하나도 안 무섭죠. 아, 잡았다.
그래, 모두 정리됐.
아, 이거를 이게 육사랑 공사가 <laughs> 공중을 그냥 다 때려잡아가지고 푸딩 우승. 오케이, GG.